2026년 2월 4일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와 xAI의 합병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태양광 기업들을 비밀리에 방문했습니다.
머스크가 준비하고 있는 우주 데이터센터, 그 배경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태양전지 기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태양에서 오는 빛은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으로 나뉩니다.
인간이 볼 수 있는 것은 이 중 가시광선뿐입니다. 기존 실리콘 태양전지는 이 가시광선의 일부만 활용합니다.
그래서 효율은 약 26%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제조 과정도 1000도 이상의 고온이 필요하고 두껍고 무겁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최근 주목받는 것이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입니다. 페로브스카이트는 자외선부터 가시광선, 적외선까지 넓은 파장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100도 이하의 저온 공정으로 만들 수 있고 매우 얇고 유연하며 투명합니다.
초기에는 효율이 3%대에 불과했고 내구성과 독성 문제가 컸습니다.
하지만 기술 개선이 빠르게 진행되며 문제점은 줄어들었고 효율은 현재 25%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의 장점은 효율만이 아닙니다. 가볍고 형태 제약이 적어 창문이나 차량, 드론, 텐트처럼 기존 태양광이 어려웠던 영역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실리콘과 페로브스카이트를 결합한 탠덤 태양전지가 등장합니다.
두 소재를 층층이 쌓아 태양광 스펙트럼을 나눠 흡수하는 방식입니다.
2024년에는 효율 33.9%라는 세계 최고 기록을 세웠고 이론적으로는 44%까지 가능하다고 평가됩니다.
지상뿐 아니라 우주 태양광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국은 우주 태양광 발전과 이를 전력원으로 한 우주 AI 데이터 센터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재사용 로켓 창정 9호를 활용해 비용을 낮추며 지구 정지 궤도에 대형 우주 태양광 발전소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우주 삼협댐이라 불립니다.
중국은 우주 태양광과 우주 데이터 센터의 연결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삼체 컴퓨팅 별자리라는 이름으로 위성 2,800기를 연결한 우주 AI 데이터 센터를 계획했습니다. 2025년에는 50기의 위성을 발사했고 궤도에서 이미 AI 연산이 시작됐습니다.
전력을 지상에서 끌어올릴 필요 없는 독립된 우주 데이터 센터 구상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일론 머스크의 움직임이 주목됩니다. 2026년 2월 4일 머스크와 스페이스X 기술팀이 중국의 페로브스카이트 기업들을 비공개로 방문합니다.
스페이스X는 우주 데이터 센터 추진을 밝힌 바 있고 이번 방문으로 페로브스카이트 기반 우주 태양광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같은 날 스페이스X와 xAI의 합병도 발표됩니다. 머스크는 합병 이후로 우주 데이터 센터 구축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스페이스X의 발사 능력과 위성 운영 경험, 그리고 xAI의 AI 연산 능력을 결합하려는 목적입니다.
우주 태양광을 전력원으로 삼아 우주에서 직접 AI를 돌리는 인프라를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현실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xAI는 오픈AI와 경쟁하며 막대한 자금을 소모하고 있습니다.
이번 합병은 자금 조달과 사업 지속성을 동시에 해결하려는 선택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은 우주 태양광과 우주 데이터 센터를 두고 본격적인 경쟁에 들어섰습니다. 중국은 국가 주도로 속도를 올리고 있고 미국도 마음이 급한 상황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 역시 계획 추진 속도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AI 이후의 새로운 기술로 우주 데이터 센터가 점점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새로운 시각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